다음에 먹색. 24,000콩이 언니. 24,000콩. 24,000콩. 겨자색.
이름이 뭐라고?
이거 해피고 라운드 티.
해피고?
해피고. 까칠한. 응.
라운드. 겨자.
내가 이거 입고 있으니까 또 이것만 나간다 또.
까칠한 언니 번호 주세요.
응. 까칠한 언니 번호 주시고.
아, 주연아님,
주연아님. 언니네들 여기 물건은 있잖아요. 지금 상중이라 한 열흘 정도 걸릴 수 있어요.
허경 언니 겨자.
그 양해 부탁드릴게요. 좋은 생각 언니도 겨자.
좋은 생각 언니도 겨자.
응. 겨자 주문. 겨자. 응. 예쁘죠, 겨자. 그리고 사이즈가 좋아, 언니. 사이즈가 좋아. 엄청 좋고요. 원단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야. 이런 거는 언니 진짜 장수뛰기. 무조건 장수뛰기야.